안녕하십니까. 에덴부동산티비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전남 구례군 섬진강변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본 매물의 위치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 북동쪽으로 지리산 국립공원이 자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매물로부터 동쪽 직선거리 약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구례군청이 있고 그 약간 남쪽으로 구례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서쪽 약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곡성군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례 화엄사가 표시되고 있는 곳에 위치하며 매물 바로 앞쪽으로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섬진강의 북쪽 강변로 도로 인접해 있습니다. 강 양쪽으로 강변로가 쭉 이어져 있고 남쪽 강변로 옆으로 전라선 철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강을 내려다보고 있는 오늘의 매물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매물 뒤쪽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참으로 인심 좋은 마을로 소문나 있습니다. 위성사진에 오버랩된 매물의 경계 모습입니다. 그럼 상공에서 주변과 함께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매물 바로 앞에 도로가 있고 그 앞쪽으로 강이 보입니다. 섬진강 앞에 서 있으니 잠깐 영호남 사이를 흐르고 있는 섬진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북 팔공산에서 발원하여 진안, 임실, 곡성, 남원, 구례, 지리산 남부 협곡을 지나 경남, 전남 도계를 이루며 광양만으로 흘러 들어가는 섬진강.
강 길이는 총 약 이백십이 킬로미터라고 하며 다른 강에 비해 너비가 좁고 수심은 얕은 편이어서 강수량이 적은 요즘은 보신 대로 군데군데 바닥이 드러나 보입니다. 강을 지나오며 곡성 기차마을, 화개장터, 하동포구, 매화축제의 광양을 품고 흐르는 남도의 젖줄입니다. 봄기운이 물씬 풍기는 섬진강을 드라이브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섬진강은 그 어느 강보다 포근함과 정스러움이 느껴지는 강이며 그 강변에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천평 남짓이니 두 세대 내지 네 세대가 함께 전원 생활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강을 따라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물 좋고 공기 좋은 구례에서의 전원생활, 호연지기의 삶의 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매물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구례군 구례읍 계산리이며 지목은 공부상으로는 답, 현황은 전입니다. 도로는 십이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지적은 삼천삼백이십일 제곱미터 천사 평입니다. 경사도는 평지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에 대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방향은 남향이고 구례구역에서 약 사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매물의 형태나 현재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매물 좌측으로 포장된 농로가 개설되어 있어서 토지 사용에 전혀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보신 대로 현재는 이렇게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어서 실제로는 과수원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매물 바로 앞 도로에는 벚나무가 쭉 서 있어서 며칠 후면 벚꽃 길이 마음 설레는 상춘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자전거 도로도, 도로로도 유명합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계속 드리는 정보를 가장 먼저 접할 수 있습니다. 매매 희망가는 아래 설명란의 더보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